과거에 재앙에 있었던 것처럼 앞으로 더 많은 재앙들이 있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는 경고에 주의를 기울일 수 있습니다. 우리 회원들은 재앙이 올 경우 살아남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하라는 권고와 격려를 75년간 받아왔습니다. 우리는 어느 정도의 물, 기본 식품, 의약품, 우리를 따뜻하게 해줄 의복을 마련해 둘수 있습니다. 우리는 만일의 경우를 대비하여 약간의 돈도 저축해 두어야 합니다. 우리는 살찐소와 파리안소 충실한 이삭과 마른 이삭이 나오는 바로의 꿈을 잊지 맙시다. 요셉이 해석한 그 꿈의 의미는 풍성한 해와, 궁핍한 해를 말합니다.